아, 느낌이 안 좋은데. 거기서의 강함은 진정한 강함이랬어.
그거 나간 거 같지?
그 정도고.
어줍잖은 구라가 아니고 진짜 인생을 갈아 넣은 순수한 강함이라고.
네. 그러니까 저기에서 좀 몇 달 살면은 괜찮지 않을까.
못 돌아오진 않네. 아, 느낌이 없, 이렇게 없는데.
와, 맛
와, 야, 반응, 반응 좋네. 그래도. 그래. 나 얘 커트라인이구나. 어흥. 왜 또, 왜 더블유 해보지 그러냐? 그치, 그럴 줄 알아. 어. 아이고, 아프다.
평타를 때릴 수가 없네.
나 원래 눈, 누나한테 맞추려고 그랬는데 왜 제가 맞았냐?
아이고, 아프다. 아까는 인시 해드려요? 아, 없네. <coughs> 없네, 없네, 없네. 르블랑 없네.
르블랑도 담배 피러 간 거 아니야? 아씨, 로딩 개 오래 걸리네 이러고. 아, 담배 한 대 피고 와야지.
뭐야, 이거 미니언 영향 안 받나? 어.
어, 작은 미니언은 영향 안 받아.
아, 그래.
그 뭐냐, 완전히 다 굴러가서 굴러갈 때는 다야.
얌.
나이스.
어? 이걸
눈덩이 맞아 죽었어.
눈덩이.
눈덩이가?
아, 이러면 한 판 더 해야 될 것 같잖아. 아, 찝찝해.
저 눈덩이 존나 아프다, 이렇게.
아프지. 멀리서부터 열심히 정성스레 구경한 건데. 센가치히로에서 들었어. 원래 사람이 정성 들여서 만든 거에 힘이 깃드는 법이래. 근데 내가 이 얘기를 듣고 확인해봤는데 영화 내에서 그런 대사를 확인할 수가 없었어. 난 이게 센가치히로의 행방불명이라고 기억하고 있는데 말이야.
눈, 눈 끝에서부터 굴리는 거야?
와, 녀석이 온다. 아, 이거 늦었다.
진짜 리얼로 저 끝에 집에서부터 굴리고.
저거 포식자 쓰면은 속도도 빨라지고.
아, 아, 그거 맞췄어.
야, 총명, 총명 어딨냐, 총명.
잘가.
<laughs>
얌.
아, 집에 벌써 육 렙이야. 아, 쟤네 사람이 없구나. 그럴 수 있지. 육 렙 찍을만하다.
눈을 공격해.
눈을 공격해. 하하하하, 멍.
나 때리는 거 아니겠지?
참아달아. 오, 완전 멋있었다.
일단,
눈을 공격해.
야,
해.
내가 맞아줄게.
눈을 노려.
빨리 나와. <laughs>
<laughs>
나와.
야,
아, 잠깐만.
둘 다 갔어.
야,
나오냐고.
아, 이게 뭐야. <laughs> 지키던 놈도 죽고.
나오라고 맞아줬는데.
어,
개웃기고.
얘 궁 썼지, 아까 입방알로만.
어,
어, 눈을 공격해 왔다. 눈을 공격해. 눈을 공격해. 근데 발음이 잘 그런데 눈, 눈을 공격해.
앙.
눈을 공격해.
맛있어.
눈을 공격해.
딱 이 느낌이었어. 눈을 공격해.
이가 없잖아.
눈은 저거 굴리고 올 때 그냥 앞에서 정면에서 물면 되겠다.
어, 어, 점프했는, 점프했는데.
네.
에이디 하나.
그래서 오랜만에 중이병 넘치는 마음가짐으로 해볼까. 어, 어, 야호. 명할 뻔했다.
이거 먹어야지.
어? 이제 갈, 갈 곳 잃었다, 눈을.
족바에 굴려버리네. 물었다.
으앙.
나 잠깐만, 회오리 뭐야.
와, 역시 탱커야. 마지막까지 살아남았어. 으아, 빠져.
어, <laughs> 갈 뻔했다.
그, 아, 나도 뭔가 멋있게, 어? 나도 뭔가 멋있게 궁극기 쓰면서 뭔가 해보고 막, 지금 오랜만에 막 이런 거 쓸 때 막 되게 오그라드는 말 같은 거 하면서 써볼까 막 이랬는데 정작 타이밍이 안 나오네.
보물의 공격 이러면서
뭐 했지 막.
디지몬처럼
눈으로 공격해!
나,
어.
막 그런 거 있잖아. 막 멸망을 부르는 뭐
아, 그런, 그런 거 해줄 수 있어. 나 그런 거 되게 좋아해. 그런 거 너무, 오-
멸망을 부르는 단두 단두대.
야, 아니, 뭐 있지? 하여튼 그냥 그런 거 하려면 할 거야, 많지.
음.
어떻게든 생각해보면. 야, 간다. 야, 눈으로 공격해. 아, 근데 이거 지금 너무 짧아서 그런 거 하기에는 너무 <laughs> 거리가 짧아. 그러니까 눈에 안 보이는 데에서 등장하면서 원래 특패 같은 걸로 하면 좀 더 좋은데.
<laughs>
어,
와, 더 빨라졌어. 더 빨라졌어.
야, 야, 시공을 가르는 어둠의 외침이야. 야, 잡아라. 야, 됐다.
어둠 외치며
잡았다. 야, 지켜 들어왔어. 아, 도망쳐, 이 틈에. 아, 생각해보니까 미니언 오잖아.
고마워.
잠깐만. <laughs> 미니언 오잖아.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와, 데미지 봐봐.
그러니까 저거 되게 극딜인가? 눈으로 공격해.
에이피네 누누. 아, 속도의 장악 키고 오잖아 저거 미친놈이.
음, 저거, 어, 그거, 포식자 키고 멀리 다가오면은 뚜벅이는 절대 못. 눈덩이 샷?
아니, 그런.
왜 눈으로 공격해 죽었어? 어둠의 외침 쿨 너무 길다. 나 가고 있어. 빠져, 빨리 빠져.
딜교 이득인 부분이냐.
아니, 손해인 것 같은데요. 아니,
너한테 피해를 주지 않기 않소. 오,
그, 그, 동료를 잃은 나의 슬픔을 받아라. 야, 가트패!
와, 카드 카드 잘 날리네. 거의 뭐 고지서 날리는 급으로 날려버리잖아.
아씨, 난 딴 돈에 반만 가져간다. 이야.
아, 고니요. 내가 만난 최고의 타짜였죠.
내 팔러가 장벽에 사라졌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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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가 온다.
안 돼! 내가 막았어.
이, 뭐, 멋있다.
이것을. 내가 방까지 막았어.
누누 그의 강함, 아무무 그의 강함은 어디까지인 거지? 어? 형, 이. 동현, 야, 구해줄게! 어?
<laughs> 그냥 보고 때리는 게 무슨.
아,
오, 오, 나이스. 와, 이게 피지컬이라.
이겼어. 다리우스, 이겼어. 보고 있지, 그곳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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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겠어.
네, <laughs> 바이.
<laughs> 아니, 전멸이 없었어.
페이스 맞네.
전멸이 없었어.
왜? 집이지. 어. 어? 고민 중이야. 그러면은 내가
뭐야, 성,
야, 실패.
이거 끝나고 갈게.
성현이 집 아니야? 성인이 시골 아니야?
어, 어.
야, 피일 뭐야, 이거.
어, 성인이 시골 아니었어? 쟤?
현진이야, 현진이.
아, 현진이야?
야, 피일 뭐야.
아, 목소리 구분하는 거야.
말투가, 말투가 성인이 말투가 아니잖아.
말투까지 다. 아니, 너의 근성이 부족했던 거지. 너 치명타가 뜨기에 간절하게 바래보지 그랬냐, 이놈아.
녀석. 아, 있구나.
우주가 더 준다고.
모두가 도와준다고, 임마. 너 간절함이 부족했던 거야, 그건.
야, 피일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어두, 야, 어둠의 외침 쿨 돌았다.
없어.
네.
맞아, <laughs> 백도했어.
어, 뭐,
저게 바로 그 시공간 인식이라는 거냐?
음, 이건가, 인수.
나뭇잎 마을의 금빛 성공.
나뭇잎 마을에, 나뭇잎 마을에 금빛 성당. 안 돼! 야, 시공을, 시공을 찢는, 어, 야, 캔슬 당했어. 아, 짜증나. 아, 나의 이 갈 곳 없는 분노는 어찌해야 한단 말인가. 아, 열받네. 어, 야스오한테, 야스오한테 캔슬 당하네. 어.
예.
와라, 와라. 뭐, 응, 지옥으로 떨어져라. 어? 너 말하고 없는데 괜찮냐? 친구야? 아, 친구 될 거구나, 계속.
니 뒤에,
야,
아,
너의 뒤에는 나무님 마을의 금빛 순간이 하리.
아, 짜증나. 너 막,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든다, 진짜. 어? 미안해. 마음에 안 드는 너도 마찬가지였구나. 강해져서 돌아가야겠다. 안 되겠다. 아까 돈이 안 썼으면 따라하는 건데. 아, 시공간 인출 삼십육 초 남았습니다. 뭔가 가끔씩 나, 유통 좋을 때는 뭐 나무 뭐 저런 것도 다 이름 지어주면서 게임하는데 약간이 떨어졌다. 그냥 이게 뭐라 그랬지? 그런 거 막 오그라들기 뒤에 막 명칭 붙이는 거 있잖아. 이게 아무거나 막 붙이고 막 쓸데없이 길게 붙이면 별로고 딱 필요한 순간에 적절하게 붙이면 되게 좋더라고. 어?
가자.
눈으로 자, 눈, 아, 아, 으, 나 아까 제 일 남기고 못 깰 때부터 알아봤어.
아, 진짜 거지 같네.
아이, 간절함도, 간절함도 없는데 능력조차 형편없군.
아,
아, 존야 쓸걸.
오,
존야 쓰면 되는데.
눈을 보고 내게 말해. 그, 온다.
될 것 같았냐?
편지가 온다.
응, 수고하십시오. 어, 고생하셨죠.
망했어요.
야,
그거 알아? 이 게임 사 대 영이고.
아, 이, 아, 음?
사게.
아, 생각해보, 생각해보니, 생각해보니 그렇네. 야, 이 판 근데 이 판 지금 긴장 상태 보면은 그냥 끝나고 둬도 될 걸.
아이씨.
아, 나 킬 아까 쟤 타워 못 깰 때부터 알아봤어. 쟤는 간절함도 부족하고 실력도 없어, 쟤는. 야, 너 그만 박아. 너 아까, 너 지금 한 삼 연패 정도 하지 않았냐?
오연패 정도는.
아, 그러니까 이제 좀 방식을 바꿔봐.
아, 근데 나 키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기존에 확실한 거는 꼬라박으면 질 것 같다는 거야. 내가 해줄 수 있는 얘기 그것뿐인 것 같아. 야, 다리우스, 어둠을 찢는 외침에 탑승할 준비는 되었는가? 간다. 나 시공을 가르는 어둠의 외침!
시공간 이수도 그 약속. 아,
아, 저 도망, 저 도망도 빠르네, 저거.
소식 쓰고 뛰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 아니, 어, 뭐, 뭐, 아, 회전도 돼? 저거? 저기 드리프트가 저렇게 좋아?
어, 그, 저 좋아. 카트라이더 음.
장난 아니네.
좀 더 힘내. 힘낸 거 아니야.
아, 퀸 힘내라. 근데 너가 지금 할 수가 없는 게 아지르는 사거리가 길고 아지르가 찌르면은 퀸은 죽어야 돼. 어, 너가 할 게 없는 게 맞기도 해. 생각해보면.
여긴 주는 게 낫겠지?
어, 와, 아무무 뚫리지 않는 붕대가 우리의 타워를 지켜주고 있어. 일 차 타워는 멀쩡하겠지? 입니다. 이게 실제로 얼굴을 본 적이 잘 없어서 애들 얼굴을 잘 모르고 뭐 얼굴 목소리도 구분이 잘 안.
그럴 수 있지.
너네는 이해가 안 가겠지만 난 지금도 명철이랑 다른 친구 누구였지? 하면서 있었는데 누구랑 보면 성민이 안 나.
성민이.
둘이 아이디 보기 전까지는 헷갈려서 구분을 못해. 너무 어려워 나에게.
어, 왜 우리 팀을
그래서 이제 저 멀리서 제가 궁극기 쓸 것 같아.
이걸 또 퀸? 또 맞아버렸단 말이야.
아니야, 저건 퀸이 눈덩이를 막아준 걸 거야. 와, 이제 빠르다 쟤 이젠 그냥. 저거 포시자도 안 켰는데 왜 저리 빠르냐?
그러니까.
눈의 속도에 감명을 받은 퀸이 자신의 속도를 뽐내고 있다. <laughs> 미치겠다, 미치겠어.
후회 중이야.
왜?
뭐야, 내가 맞았어?
어? 역시 퀸이야.
야, 들어와, 들어와.
아, 너무 아파.
할 수 있다. 아, 이거 설마 지나?
손이 내가 내 위치가 어,
아바?
어.
뭐지? 내가 잘못한 건가? 가갑을 갔어야 했나?
아, 아템이 너무 아갑 해봤자 야스오밖에 없네.
아지르. 쟤도 공속은 빠르잖아.
아직 맞아.
일단 일단 이 게임을 이기려면 이제 퀸이 죽으면 안 되는 게 타워를 깨야 돼. 이젠. 어, 퀸이 안 죽어야 타워를 깨지.
내가 먹어줄게.
우리 아닌가? 다리우스도 있긴 한.
안 먹어. 어?
안 돼.
아, 어디 지금 억제기라도 빨리 밀어 밀자 이거. 억제기 안 밀면 못 이기거든.
내가 다시 줄게.
자, 도망가. 싸우지 마, 도망가.
뭐 다 맞네.
가, 가, 가. 아니야, 와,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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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
간다, 이놈아. 어.
야, 아니,
음, 음,
어.
아니.
음.
헤헤.
버뮤다 삼각.
어, 간다. 야, 일 대일이야. 지금 일 대일이야. 지금 일 대일이야.
네.
퀸에게 남은 거라고는 상처뿐, 상처, 상처밖에 남지 않은, 어?
펜타킬 줘야 돼.
어?
오, 이걸.
됐다. 이제 그거 당당히 말할 수 있다. 이제 아지르가 퀸 개 못했네면 그래서 내가 니 이겼잖아. 이 한마디로 끝낼 수 있어. 아지르 잘해. 이겨, 이겼다. 이제 이겼다. 드디어.
그걸 끌고 오네.
야스오랑 아지르만 어떻게 저건.
아,
잠깐, 피즈.
야, 퀸 피우템 하나 가지 그랬어.
야, 피즈도 없지 않냐, 지금?
퀴즈?
응?
아, 퀴즈?
피즈 없어.
아, 어, 어, 아, 아, 재민이가, 재민이가 중간에 죽었어. 야, 이리로 올라가자, 올라가자.
거기를?
들어와.
와, 저기, 어디 제가 저기가 남아있었어? 아, 나 진짜 대박이다, 이거 방금.
아,
안 돼, 안 돼. 어, 됐다.
됐다. <laughs> 밀어라.
빨리, 아, 아무, 빨리.
내 의지는 여기까지다. 나 저녁밥 먹고 싶어. <laughs> 한솥 도시락 가서 간짜장, 한, 간풍기 사야 된다고.
저 뭐냐, 왜 타워 두 개냐?
아, 아지르 패시브. 야, 이판, 야, 이판 사 대 오인데?
죽으면 안 돼.
야, 이- 나, 나도 영어 문장 같은 거 잘 만들 수 있으면 이런 거 영작해보고 싶다.
그,
우리는 사 대 오로 게임을 하고, 이렇게 팽팽하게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사 대 오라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다. 뭐 이런 거. 영작하고 싶다.
어, 나 안
어. 퀸이 때리면 진짜 세. 근데 문제 못 때리고 계속 죽는다는 게 문제. 퀸이 세 대만 때리면은 이길 수 있어. 저거, 저 아지르만 잡으면은 나머지는 진짜 그냥 뭣도 아닐 것 같은데.
됐다.
뭐야, 싸워야 되는 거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오케이, 아재 잡았어.
아들 잡았어? 그럼 이겼다, 이건 이겼다. 이건 이겼다. 그냥 이겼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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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스오 마력 없다. 야스오 마력 없다. 야스오 마력 없다. 야스오 마력 없다. 미니언 없다, 우리 미...
이거 안 떠주네. 아, 같이?
우와! 너 방금 어떻게 한 거야, 재민아? 방금 그거?
눈덩이로 돌아 뒤로 갔지.
오.
넘어갔지.
어떻게 그렇게 되지? 그냥 전멸 쓴 거야, 방금?
아니, 눈덩이로 넘어갔다고.
그게 돼?
뒤로 넘어갔다는 거 아니야?
뭐, 되는, 되니까,
아,
죽어라.
이겼다.
아, 이 팽팽한 게임 우리가 가져가도록 하지.
사 대 오 미치겠다.
그 제법이었다.
아,
하지만 우리의 실력이 한 수 위였던 것 같군.
사, 사 대 오 너무.
돌아버리겠다, 와.